배당소득 분리과세 확대나 대주주 요건 변경 등이 최초안에서 크게 후퇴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수 확대 기반을 마련하고 조세 형평성 측면에서 부자 감세 논란이 있는 요건을 되돌리겠다는 건데요. 정부는 세제 개편안에서 삼억 원이 넘는 배당소득에 대한 최고세율을 이소영 의원이 제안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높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대주주들에게 얼마나 배당에 대한 메리트가 있을지 의문입니다. 배당을 받는 투자자들이 초고액 자산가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특별한 이익을 받는다는 건데요. 증시에서 배당주가 급락하는 등 정책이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시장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배당소득에 대한 세율 인상으로 기업들의 배당 성향이 늘지 않게 되면 최대 피해는 오히려 국민연금이 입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투자 규모는 전체 적립금의 십이 점 칠 퍼센트 수준인 백오십육조 원이나 됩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 적용 요건도 엄격하게 변경했습니다. 전년 대비 현금 배당액이 감소하지 않아야 하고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를 넘거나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면 직전 삼 년 평균 대비 오 퍼센트 이상 배당이 늘어야 합니다. 이 역시 이소영 의원 안에서 강화됐습니다. 대주주 요건 강화와 관련해 투자자들은 부동산에는 관대하고 증시에는 과도하게 엄격한 역차별이라며 강한 불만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십이억 원을 초과하더라도 초과분에 대해서만 과세하고 보유 및 거주기간에 따라 최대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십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의 양도세가 수백만 원에 불과한 경우도 많습니다. 자산 형성 수단으로서의 주식과 부동산에 대한 세금 부과 방식의 불균형이 건전한 자본시장 육성을 가로막습니다. 부동산으로 몰린 자금의 물꼬를 기업으로, 증시로 유도하고 집값을 안정화시키겠다는 이재명 정부의 정책 취지와도 맞지 않습니다. 대주주 요건을 십억 원으로 강화하고 배당소득 분리과세 대상 기업을 축소하며 세율을 높이는 정부의 세제 개편안은 모처럼 만에 활기를 띠고 있는 국내 증시를 차갑게 식혀버릴 것입니다. 세수 확대 목적, 부자감세 논란 등 정책의 취지는 이해한다고 하더라도 코스피 오천 시대에 시작하더라도 늦지 않습니다. 중산층으로 올라가는 사다리를 치워버리는 실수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